도어를 열어 오른쪽에 위치한 전원 스위치를 켜줍니다. 세단할 문서를 투입구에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세단 중 역회전 버튼을 누르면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280mm의 넓은 투입폭으로 1회 최대 30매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3 곱하기 30mm의 꽃가루형 세단으로 해당 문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잘라주어 개인정보 유출 걱정이 없습니다. 간단한 기본 조작 버튼과 함께 도어 열림, 세단물 만충, 자동 작동, 역회전 등을 표시해 주어 사용 시 편리합니다. 또 50데시벨의 저소음으로 조용한 사무실에서도 업무에 지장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고려한 기능으로 세단 중 파지함이 열릴 때 파지함 문 열림 램프가 켜지며 기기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주 비우는 번거로움이 없는 90m의 넓은 파지함을 갖고 있습니다. 이동식 바퀴가 있어 제품 이동이 편리하고 기기 뒤쪽의 환기구가 모터에서 발생한 열을 자연 환기 처리하여 기기 내부의 온도를 낮춰줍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